안녕하세요. 정일교 메신저 TV 정일교 소장입니다. 오늘은 화성에 경매로 아주 저렴한 공장이 나와서 소개하려고 현장에 나왔는데요. 오늘 소개하는 공장, 제조장입니다. 제조장은 위치가 지금 저 앞에 있는 교량 보이시나요? 제가 82번 국도인데요. 82번 국도에서 바로 불과 뭐 한 100m 정도에 위치한 제조장입니다. 보신 것처럼 앞에 뭐 원룸 다가구도 있고 주변에 공장, 제조장, 창고, 주택 다부로 혼재되어 있는 곳입니다. 물류에 있어서 뭐 다른 불편한 점은 없을 것 같고요. 공장 위치가 좋아서 임대를 주거나 직접 낙찰을 받아서 공장을 운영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해당 건물의 공장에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물건은 화성시 팔탄면 서근이 161번지인데요. 바로 옆에 서근 산업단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이런 공장들이 많이 어우러져 있기 때문에 업무에 있어서 훨씬 더 용이할 것 같고요. 차량 접근했는데 전혀 뭐 불편함이 없습니다. 토지 모양은 사다리형 토지 모양이고, 지금 이 길 한 6m 정도 노폭 한 6m 정도 되는데 이 도로의 좌측에 접해 있는 공장입니다. 토지 평수가 423평이고 건물 면적이 98평입니다. 98평. <clears throat> 평당 한 25,000에서 3만원 계산했을 때 100평이면 250에서 300만원 정도의 임대료를 예상할 수가 있죠. 현재는 공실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공장이 보면은 이 6m 노폭 6m를 끼고 있는 좌측에 있는 공장인데요. 보시면 좌측에도 공장이 있고 우측에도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이 바로 앞에 저 다연 엔지니어링으로 부착되어 있는 공장인데요. 공장 연면적은 98평, 98.4평, 거의 한 100평이죠. 초기에 감정 당시 토지가 8억 6,200, 그리고 건물이 2억 1,600에서 토탈 10억 7,900에 감정을 했는데 한번 유찰돼서 이번에 매각 기일이 2차 23년 8월 24일 날 7억 5,500에 시작합니다. 보신 것처럼 차량 통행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 큰 물류차도 이상 없이 진입이 가능합니다. <clears throat> 현재 공실이고 뭐 좌측과 우측은 현재 영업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전부 다 보면은 뭐 전자기기, 반도체 제조 납품, 뭐 부품 가공하는 업체들이 많죠. 주변에도 지금 이 다 벼 넘어서 전부 다 순전히 공장 제조장들이 많죠. 화성시 중에서 팔탄면이 아마 공장이 가장 많은 지역일 거예요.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계획관리 지역이고, 지금 현재 임차인이 보면 공장 임차인을 보면 임대 내역을 보면 보증금 1000에 월 임대 120만원에 지금 사용하는 걸로 되어 있는데요. 현재는 공실이고, 말소 기준을 보면 주식회사 하나은행에서 2020년 9월 22일 날에 9억 1200만원에 잡혀 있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후순위로 2020년 12월 7일 날에 사업 전입을 했기 때문에 미배당 소멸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직접 낙찰받고 공장을 운영하시거나 임대를 줘도 전혀 이상이 없는, 손색이 없는 물건입니다. 한번 해당 건물 안에 들어가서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이 좀 잠겨 있어 가지고 안에 내부는 보지는 못하고요. 주변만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건축 연도가 2020년 2월 달에 사용승인이 떨어져서 딱 한 3년 된 건물입니다. 그래서 거의 신축과도 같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외관상으로 봐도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건물 상태, 공장 상태 깔끔하고요. 층고는 한 6m 정도로 보여집니다. 뭐 해당 건물 뒤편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뭐 주택도 그렇지만 공장도 3년 됐으니까요. 뭐 크게 뭐 하자라고 할 것도 없겠죠. <clears throat> 보면은 공장 너머 뒤쪽으로는 한 3m 정도 옹벽이 있습니다. 예. <clears throat> 보시면은 좌측, 우측도 볼까요? 예. 한 3m 정도 되고요. 뒤에는 임야입니다. 임야. 근데 뭐 단점이라고 하기에는 지금 토지 평수가 423평인데 경계가 불분명합니다. 지금 6m 폭, 노폭 6m 도로에서 지금 들어와서 지금 좌측과 우측에 경계가 따로 없어요. 경계석이 없고 같이 쓰다 보니까 경계는 불분명한데, 어쨌든 이쪽에 와서 사다리 연골 토지니까요. 와가지고 이 공장 라인으로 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도로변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에서요 왼쪽 공장 사이 정도 보이시죠? 이렇게 이 라인으로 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로 경계는 없고 이렇게 해서 423평 건물은 98평. 이쪽에도 보강토가 있어서 좀 단이 높이가 있다 보니까 단 차이가 있어서 옹벽으로 좀 공사를 해놨는데요. 이것도 이쪽으로 이렇게 가서 <clears throat> 이쪽 오른쪽 공장 진출입으로 보이는데 이쪽 라인 공장 끝 라인 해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다리꼴형 토지입니다. 진입은 이쪽으로는 경사가 있고 조금 힘들 것 같고요. 반대쪽 이쪽으로 해가지고 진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드론을 찍어서 이 근처 주변 상황을 좀 쉽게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